예쁜 얼굴을 갑자기 만든다고 해서 사실 물론 이제 시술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평소에 관리가 좀 되어 있어야지 좀 꾸준하게 효과가 나는 거지. 그래서 하시는 분들을 보면 확실히 얼굴이 좀 활기차고 칙칙한 부분도 좀 많이 없으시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다크서클도 좀 없는 편이고요.
원장님은 독감 같은 건 괜찮으세요? 요즘 하도 난리여가지고.
아, 그래요?
네.
모르겠어요.
<laughs> 아, 아니면 평소에 운동 많이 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밖에 안 나가서 그런가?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운동과 체력이 면역 직방인가 봐요.
운동해야죠. 네. 운동 안 하세요? 운동. 네.
저는 안 해요.
네. <laughs>
건강한 것도 건강한 건데 이제 운동하는 게 좀 얼굴이 예뻐지는 데도 조금 도움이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네.
평소에 관리가 좀 되어 있어야지 좀 꾸준하게 효과가 나는 거지, 예쁜 얼굴을 갑자기 만든다고 해서 사실 물론 이제 시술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꾸준하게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동안인 분들이 많아요.
운동을 하면 얼굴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근데 사실 이제 운동을 한다고 해서 내가 뭐 얼굴이 뭐 예쁜 쪽으로 바뀐다든지 뭐 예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닌데, 어쨌든 노화가 좀 천천히 올 수는 있어요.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고 체내 이제 산화 질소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서 피부 노화를 좀 늦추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확실히 얼굴이 좀 활기차고 칙칙한 부분도 좀 많이 없으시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다크서클도 좀 없는 편이고요.
혹시 원장님이 좀 효과를 봤다고 느끼신 부분들도 있을까요?
자신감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신감이 올라가니까 이제 외적으로도 그런 부분에서 좀 드러나는 뭔가 이제 보이지 않는 아우라 같은 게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큰 것 같아요.
지금 막상 운동을 막 하자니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정준하님 약간 촌농이라고 놀렸을 정도로 되게 엄청 늙어 보이셔서 나왔잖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예.
이제 살을 너무 급격하게 빼면 당연히 얼굴이 좀 흘러내릴 수는 있어요. 우리가 지지해주는 구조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단기간에 확 빠져버리면 지지해주질 못하니까 살이 좀 흘러내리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어, 이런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실 탄력 시술을 좀 미리 받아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네, 써마지라든지 뭐 요즘 많이 하는 리투오라든지 아니면 실리프팅 같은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받으면서 체중을 최대한 좀 천천히 감량하는 게, 그렇게 하면 사실 흘러내리는 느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먹는 것도 조금 중요할까요?
먹는 거 많이 중요하죠, 사실. 우리가 사실 운동을 하면서 식단을 챙겨 먹게 되면 야식이 좀 줄잖아요. 우리가 야식을 먹게 되면 피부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침샘이 좀 커진다든지 아니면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다크서클이나 여드름이 좀 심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식단을 하다 보면 이런 야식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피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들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식단을 하면서 얻는 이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운동 열심히 해야 되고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다 아는데 지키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게 가장 어려운 건데 혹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렇게 하면 좀 쉽게 할 수 있다?
음음. 네네. 음음. 음음음.
이런 거 좀 있을까요?
일단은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실 뭐 식단이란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바쁜 현대인 분들은 우리가 도시락을 매일 이렇게 싸서 다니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우리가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식단을 하더라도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회식이 있다 그러면 오늘 회식을 하더라도 뭐 다음 날부터 다시 또 돌아가서 식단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흐트러지더라도 꾸준히 좀 길게 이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익숙해지고 쉬워지는 것 같아요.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피부과 시술을 받고 외모를 가꾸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상생활에서의 식단이나 운동 같은 것들을 병행을 해주셔야지 훨씬 더 시너지가 나고 예쁜 얼굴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